8월 29일, 뭐야, 일요일입니다. 일단 전 지금 출근을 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오프닝을 켜게 된 이유는 오늘은 부검이를 만나는 날이거든요. 일단 출근부터 할게요. 늦었어, 늦었어. 따따따따따따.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겠다. 왜 웃는 거지? <laughs> 아, 너무 어색해. 왜?
뭔가
네.
하지 말아야 되는 것도 하고 싶은 거 알지?
난 상관없어. 응?
음,
개맛있어.
인정.
아,
하지만 나온다? 딱이지. 딱이지.
근데 막 먹방 유튜버들 보면 이렇게 찝어서 막 이렇게 보여주던데.
아, 진짜?
이렇게 막 보여주지 않아?
도전, 도전.
이렇게 이렇게.
도배요, 도배.
한참 먹었는데 이만큼 남음.
와,
이거 썸네일 각 아닌가요? 선생님?
어, 진짜 약간 떨어질 것 같아.
응.
맛있겠다. 너무 좋아. 다음에는 바질만 씻어서 바질을 추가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응. 뭐야, 너 똑똑해?
당연하지. 먹는 거에 있어서만.
완전 똑똑해.
만족스러워.
네? 넣습니다. 네, 넣어주세요. 예. 예, 흔들어, shake it, shake it.
예, 예. 중요한 건 줄 알아.
카메라 흔들어, 흔들어.
그대로!
아니, 너무 적나라하잖아.
<laughs> 이러면 하늘만 나와. 어때?
오케이.
좋아?
오케이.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Your eyes.
Yeah.
<laughs> Go! Go!
My bling bling eyes.
<laughs> 어.
Glitter 5개.
5개 발랐어?
안쪽, 위쪽, 아래쪽, 아, 바깥쪽.
<laughs> 어머.
왜?
위험해. 차는 위험해.
아무나
우리는 술 안 마시고도 이렇게 즐거울 수 있다고.
No 음주. Okay?
But I want to 음주.
Yay!
<laughs>
This but and Corona.
Yeah.
Yeah, Blackpink.
Die 코로나.
Bye Corona. I want singing in the coin 노래방. Singing booth box.
<laughs>
Yeah, I want my.
Wow, you very English good job.
Oh, wow, thank you.
<laughs>
Thank you. 나 감동받았어.
Oh my god. <laughs> Oh my god.
아직 찍고 있어?
아까 중간에 돌렸는데 괜찮아? <laughs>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는데.
몰랐어. 아니 뭐 90년대 아이들 그 뭐지? 카메라 버블 아니야? 아 이거 그거잖아. 막 돌려봐.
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보이다.
어.
아, 어지러워. 너무 즐겁다.
아, 배 아파.
우리 평생 이러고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 이제 다 취하면 난리 나는 거야.
예.
매일이 이런 하루.
예, 예, 예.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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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아니, <laughs> 저번 영상에서
<laughs> 어.
제가 드디어 10kg를 찍었습니다. 이렇게 다소곳하게 찍었는데, <laughs> 이번 영상에서 wow, amazing 이러고 있으니까 거의 뭐 다중인격이라고 아직 아는 거 아니냐고 사람들이.
<laughs> 뽀샤샴디? 저 뭐야?
Wow.
귀여워.
에티, 울페티, 베티, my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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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Baby. Baby. Baby. 나 빨리 엄마 되고 싶어.
Wow, 임산부.
<laughs> Yes!
But I 임산부. 네.
<laughs> No.
예.
No.
Oh yeah.
You are very sleep.
Wow, one spray.
아, 이뻐. 예쁘다, 이뻐.
Wow.
예쁘다, 이뻐.
이러고 살아요.
<laughs>
만나면 이러고 놀아요.
언제나 즐겁죠? 분명히 이거 멀미 난다. 보다가 멀미 난다. 그래서 역시 아이폰.
Yo, phone change.
예.
Yeah. 근데 경치 좋다.
우리 동네 좋아.
짠.
개쩐 개쩐.
Wow, amazing.
<laughs> 개쩐 amazing.
Yeah, 개천.
Why why. 저기 왕공 다 내가.
Why, why? 아, wow, 완공 끝.
<laughs> 그만해요.
Hey, 부범.
Yeah, why why.
우리 구독자 52명인 거 알아?
이것은 엄청난 사실.
예. 구독자 100명 되면 뭐 할까?
우리 파티해야 되는데.
어떤 파리?
우리 진짜 방 잡고 놀러 가자.
아, 오케이.
케이크도 사고.
아, 저기 딸기 케이크?
거기도 좋은데 저기도 발견했다. 스스쿠라고.
스스코?
그 닭꼬치 거?
아, 다코아즈 맛있지.
그거나 스콘 이런 거 조그맣게 파는 데 있는데 거기가 케이크 주문 제작이 되더라고.
오.
근데 되게 예쁜 게 많아가지고 편하긴 한데 괜찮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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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예, 케이크 파리.
Wow.
100.
파리 파리 oh yeah.
예, 예, 예. 아, 웃겨. 아, 웃겨.
와, 오늘 대박 소름 돋는 거.
왜?
여기에 나오면 안 되는 그것.
잠깐. Secret. 우리 secret 이야기 할 거야.
오케이.
자.